안녕하세요. 풀뿌리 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랜디와 리갈 제라늄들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벌써 3월도 오늘이 7일인데요. 봄이 오기는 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 리갈이 꽃을 지금 많이 피워주고 있거든요. 이 아이는 랜디 제라늄이죠. 엔젤 아이스 오렌지랑 랜디 모닝을 합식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합식한 줄을 몰랐는데 꽃이 핀 걸 보니까 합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색이랑 하얀색이 같이 이렇게 한 화분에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또 합식을 해놓으니까 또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이 한꺼번에 꽃을 피워줘서 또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랜디 제라늄들도 꽃을 많이 피워주는데요. 지금 꽃대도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엔젤 아이스 오렌지 하나만 심어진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제 꽃을 하나둘 피우기 시작합니다. 리갈보다 조금 꽃잎도 작고 꽃도 작고 그런 종류이죠. 이 랜디 제라늄이요. 저는 리갈도 참 좋아하지만 이 랜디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작은 포트 하나로 지금 꽃을 피우는 아이인데요. 핑크색입니다. 그죠? 핑크색 벌써 꽃을 많이 피워가지고 이렇게 꽃잎이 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꽃잎 이렇게 시들은 아이들은 빨리빨리 따줘야 또 새 꽃이 올라오니까 보이는 대로 빨리빨리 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갈 제라늄들이죠. 이거 캔디 플라워 바이올렛인데요. 바이올렛 색이 이렇게 화면에서는 왜 이렇게 붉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보라색 꽃을 피우는 랜디 바이올렛인데 화면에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보여서 제대로 자기 색을 잘 못 보여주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이 이 바이올렛 이 꽃이 가장 먼저 피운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활짝 피고 있고요. 꽃대들도 많이 물고 있어서 계속 이제 꽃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게 꽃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꽃이죠. 그런 리갈 제라늄들인데요. 이렇게 빨리 꽃을 피워주고 있고, 이 아이는 다크 레드 종류입니다. 캔디 플라워 다크 레드인데요. 또 화면에서는 이렇게 밝게 나오네요. 참 영상을 찍다 보니까 카메라 속에서 이렇게 자기 재색을 잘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밝은 레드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리갈들은 봄 한철 또 꽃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잖아요. 요즘은 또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꼭 봄에만 피는 것 같진 않던데, 그래도 리갈은 사계절 꽃을 피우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이 계절이 굉장히 귀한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노비타 클래식이라는 아이죠. 노비타 클래식은 핑크빛이 많이 도는 그런 리갈 종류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수형이 조금 한쪽으로 기울어졌긴 한데요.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다시 수형을 따듬어서 예쁘게 따듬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 아이는 꽃을 피우기 시작하네요. 조금 우리 집에서는 늦게 피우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긴 했는데 이상하게 한쪽으로 기울어지면서 한쪽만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제가 돌려가면서 키우긴 했는데도 그렇네요. 이 아이는 엘레강스 다비드입니다. 엘레강스 다비드도 색이 핑크색인데요. 짙은 핑크색인데 이렇게 약간 다홍색으로 보여지네요. 저희 집에서는 이 엘레강스 다비드가 가장 꽃을 먼저 피웠고 가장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정말 꽃을 많이 피워주고요.
키우기도 리갈 제라늄들은 키우기가 어렵진 않잖아요. 키우기도 쉽고 물론 다른 제라늄들에 비해서 여름에도 조금 상대적으로 강한 것 같고 꽃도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많이 보여줍니다. 특히 엘레강스 다비드는 좀 더 꽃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꽃도 화려하고요. 저희 집엔 지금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요. 지금 이제 모나리자 바이스가 가장 늦게 이제 꽃을 피워주는데 이렇게 꽃대들을 많이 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을 피우려고 준비하는 중이고 이렇게 살짝 한 송이가 꽃을 피워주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았는데 너무 예쁘죠. 모나리자 바이스가 또 활짝 다 피면 정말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주 하얀색의 너무 제가 사랑하는 리갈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모나리자 바이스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한 2, 3일 사이로 꽃이 더 활짝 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집에 있는 리갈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리갈 종류는 이 정도 되는데요. 좀 더 많이 키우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 제 욕심대로 많이 키울 수가 없어서 많이 안타까운데요. 이렇게 아직 꽃이 피지 않은 리갈들도 있고 저희 집 이제 베란다 제라늄들, 리갈 제라늄들 건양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